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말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어, 여러분, 그 <clears throat> 제사하는 것, 또 주의 식탁, 주의 잔, 어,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어, 평상시, 평상시에 어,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밥을 먹을 때, 차 마실 때, 뭘 할 때, 뭐 이렇게 평상시에 하는 것들이 누구랑 교제하는 거냐면 어, 귀신과 교제한다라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성도들이 어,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그죠? 성도들이 어, 귀신과 교제한다. 밥을 먹을 때라든지, 그리고 차를 마실 때라든지, 식탁을 겸할 때라든지, 심지어 제 예배 드릴 때라든지, 이때에 귀신과 교제한다. 귀신. 여러분, 실질적으로 이 존재는 있잖아요. 그죠? 아담 하와를 넘어뜨린 그 존재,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던 그 존재. 여러분, 성경에서는 다른 사람들은 없다 이러는데 성경에서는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존재가 누구냐면 천사가 타락한 존재이죠. 그리고 천사가 타락한 요 존재가, 요 존재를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서는 옛 뱀 곧 사단이요 마귀요 온 천하를 꾀는 자다. 여러분, 요 존재는 어, 이렇게 시 공간을 초월해서 시간과 어떤 장소를 초월해서 온 천하를 꾀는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요 존재가 주 목적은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야 라는 것들을 계속해서 사람 속에 들어가서 또한 어디에 들어가서 이렇게 활동을 하는 거죠.
어, 여러분 지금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어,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데 지금 다른 거를 만나고 있잖아요. 심지어 지금 큰 교회에서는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서 내가 능력이 있는 종이야. 내가 어, 내 손에, 내 손에 안수받는 사람들은 모든 건 다 나을 수 있어. 여러분 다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니까요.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저, 저, 저 사람이 완전히 맛이 갔구나. 저 사람이 맛이 갔구나. 아, 큰 교회를 하다 보니까 맛이 갔구나. 자기가 그리스도다. 여러분, 더더욱 더, 어, 이런 능력이 있는 사람일수록 더 겸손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부분들이 잘못하다가는 어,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처럼 나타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심지어 어, 예수 믿는데 무당이라. 여러분 지금 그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 능력을 가지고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 권사인데 권사인데 무당같이 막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 그런 데를 따라가는 사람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이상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곳곳에서 내가 그리스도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한번 읽어, 읽어보시라니까요. 마지막 날에는 이곳저곳에서 그 내가 그리스도야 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단이 교회들을 어지럽게 하고 가정을 어지럽게 하고, 여러분 심지어 이 지역은 말할 것도 없고 이 나라 자체를, 이 분위기 자체를 완전히 그쪽으로 쫙 끌고 가고 있다니까요. 제가 몇 번씩 얘기를 하잖아요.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이고 이러한 사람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세 가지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먹고 사는 문제, 질병의 문제, 여러 가지 해프닝에 대한 것을 미리 듣기를 사람들이 원한다니까요. 이거 빨리 해결해주는 사람일수록, 빨리 해결해주는 것일수록 사람들이 많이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거기에 답은 가죽옷을 입는 것입니다. 거기에 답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주로 영접하는 것이 해답인데, 여러분, 우리 모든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이 언약을 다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고 저 사람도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사람들이 그 말뜻은 모르지만, 아, 이게 그리스도야.
아, 저게 그리스도야. 아, 저게 메시아야. 나 저가, 저게 필요해. 라고 사람들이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그것을 여, 언약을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반드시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는 그곳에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해줘야 되지, 다른 것을 말하게 되면 내가 제가 여기서 치유를 했는데 누가 나왔다. 조, 좋을 수 있죠. 그걸 얘기를 해버리면 사람들이 그것을 그리스도라고 한다니까요. 여러분을 그리스도로 한다니까요. 여러분, 심지어 바울이 그 선교를 떠나, 선교여행하면서 병 나으니까 야, 저 사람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리스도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나는 하나님이 아니다. 그때부터 바울이 그 치유하는 것들을 내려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될 것이, 여러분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데 그것을 못 찾고 다른 것을 찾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볼 때 어저께 물어보시더라고요. 성경을 어떻게 봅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이 성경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관점을 보면은 어떤 것을, 성경 어떤 것을 띠껴도, 넘겨도 그것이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 이 사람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야 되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는 그곳으로 보여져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자, 이거 하자, 저 이거 하자, 뭐 하자, 여러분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사람을 만나도, 어떤 사람을 만나도, 아, 이 사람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 오늘 이 사람이 생명을 얻어야 돼. 라고 본다고 한다면 모든 것이 거기에 맞춰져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이 보이지 않으면 성경, 저는 성경 어느 곳을 띠껴도 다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 저에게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 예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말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것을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저만 그럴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동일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의 종기를 살짝 내려놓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 내가 이 사람에게, 아, 내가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그 앞에 있는 서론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다가, 아, 내가 이 사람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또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가 되심을, 그리고 이 사람이 사망에 있는 사람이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것을 말하는 거다 라고 생각할 때 여러 가지 부분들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부분들이 잘 훈련이 안 되기 때문에 어디 가서 훈련받고 저기 가서 훈련받고 여기서 훈련받고 저기서 훈련받고 다 좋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눈이 탁 떠져야 되는 거잖아요. 사람을 볼 때 안 되시는 분들은 하나님, 내가 사람 보는 눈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오늘도 가는 곳마다 성령께서 내 눈을 열어주셔서 사람이 보여지는, 몇 마디 안 했는데 사람을 알게 되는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니, 그런 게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기도하잖아요. 뭐라 기도하냐면, 하나님 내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내 기업의 풍성함을 알게 하시고, 그 힘의 위력과 능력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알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 저런 여러분이 그런 부분이 되지 않는다, 기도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뭘 주십시오, 뭘 해결하십시오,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안에서 정말 중심으로 탁 나와줘야 되는 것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아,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그리스도가 맞습니다. 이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기도할 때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우리 기도 많이 합니다. 기도 많이 하는데 내가 안 없어져요. 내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내 주관이 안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 괜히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기도랑 모든, 모든 종교에서는 다 기도가 있는데 기도할 때마다 뭐 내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 기도할 때마다 내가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나 이런 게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 맞습니다. 내 문제 나랑 상관없습니다. 나의 어려움 나랑 상관없습니다. 나의 지금 이 시간에 이 문제 하나님 나랑 상관없습니다. 내가 없어져야 되는데 내가 계속 살아난다면 계속 기도 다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나서 맞습니다. 내가 오늘도 주만 의지하고 주만 의뢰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기도가 제대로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뭘 해결하세요? 뭐 주세요? 이거 해결 안 하면 나 진짜 화납니다. 이렇게 하고 있더라니까요. 하나님도 들어주시겠죠. 간절한 기도에 들어주시겠지만 우리의 기도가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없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 기도 제목이 없어질 테니까요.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가 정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없어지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가 드러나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그 그리스도를 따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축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라고 여러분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 어, 사도행전에서는 그 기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려고 몸부림쳤던 사람들의 그 행전이었잖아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됩니까? 내가 어떻게 가야 됩니까? 주의 사자가, 주의 성령이 그들을 이끌어내사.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오늘도 하루를 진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의 사자가 우리를 이끌어내는 그 축복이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없어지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드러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나, 나로 인해서 성령이 감춰졌다면 하나님 내가 없어지는 시간 되게 하사 성령이 드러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인도해 가시는, 성령께서 나를 충만케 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오늘 그런 새벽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평상시 우리가 주와 교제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들의 눈은 여전히 먹는 것, 입는 것에 집중하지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죽옷을 입고 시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사오니 그 흑암의 권세를, 사단의 권세를, 음부의 권세를 꺾으신 주님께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담대히 일어나 걸어가는 이 시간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주의 천사들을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시고, 새벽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가 없어지는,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드러나지는 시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